알람을 일 분 간격으로 울리게 해도 왜 저는 잘 못 듣고 계속 늦잠을 잘까요?
우리가 어떤 소리를 계속 반복하게 듣게 되면 그것을 굉장히 부드러운 배경 소리로 인식하게 되고 무시하게 됩니다. 처음에 알람 소리에 금방 일어났지만 며칠이 지나서 반복되는 알람 소리는 배경 소음으로 인식해서 잘 깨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소리가 나니 뇌가 자꾸 깨게 되겠죠. 그러다가 깨어나게 되면 수면 관성이라고 해서 오전 내내 피곤하고 멍한 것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강한 알람 소리나 억지로 깨어나게 되면 갑자기 코티졸이 분비가 되면서 몸이 쉽게 흥분되게 돼서 오후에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깨고 자연스럽게 깨는 것은 빛에 의해서 깨는 겁니다. 아침에 깨어날 때 창문을 열고 커튼을 열고 햇빛이 들어오게 하면 이십, 삼십 분 안에 여러분들은 쉽게 깨어날 것입니다. 아침에 밝은 빛을 이십, 삼십 분 쬐는 것은 생체 리듬을 고정하고 밤에 잘 자게 하는 매우 좋은, 그리고 매우 현명하고 값싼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아침에 일어나서 햇빛을 쬐시기 바랍니다.